제발. 아 MK가 랜덤인 게 제일 불안해 지금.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MK 뭐예요 MK?
MK 저그.
아 조졌다.
MK 저그.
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강 윈섬님, 아, 테란이시죠.
아니 왜?
그러면 여기는 이 무슨 색깔이죠? 네, 색약이라 가지고 초록색이죠.
녹색, 녹색.
겨자 겨자 겨자.
아, 브레인님. 여기가
초짜님.
연두색.
초짜님.
연두, 연두.
여기, 아, 보라, 여기 딱 티나네요.
저게 연두예요?
이거는 보라가 아니고 핫핑크야 핫핑크.
어차피 종족 다르니까, 예, 네, 네.
네.
자, MK님 저그.
와 치가 안 좋다. MK가 쳐맞을
서로 만나죠? 아, 이거 안 가려다가 그래도 미리 만났네요.
예. 일부러 기다렸는데 만났어요. 이러면 이제 MK가 적은 거 알았고 위치도 알았고. 하, 빌드 뭐 할래나? 나 너무 궁금하네.
구두로 나지 않을까요?
오버로.
여기 입구막으로 하시.
도발하시겠죠.
아 구투하네요. 구투해야 돼.
아, 구투.
제발 구투해라.
네.
입구 구투해. 아 스폰풀이다. 아이.
아직 안 가, spawning pool.
아이.
<laughs> 진짜.
초짜님도 spawning pool.
아 다행이다 이거는.
아이고.
초짜님 구투 안 해가지고.
입구 막고 가려고 하시는 것 같죠?
자 이거는 되게 단순해요. 지금 저그를 졸라 팰 거예요 둘이 아마.
맞아요.
초짜님이랑 브레인님.
그러니까 이거는 저그가 이 악물고 버텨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사실 구투하고 언덕 성큰 하는 게 좋아 보였는데 안에 들어오면 일단 휘둘리니까. 테란한테 잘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이게 입구가 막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물론 저 probe가 들어가서 입구를 못 막게 뭐 한다면 모르겠지만 예.
파일럿. <clears throat>
근데 뭐 그렇다 하기에는 전진 게이트도 아니고 그래서 전진 게이트를 했으면 해봄직하거든요. 센터 게이트하고. 아니면 마당에서 마당이 가깝기 때문에 마당에서 본진이 가깝기 때문에 마당 게이트만 해도 예.
인구도 막혔어.
1대1
초짜님 뭐 하나요? 초짜님. 초짜님 빌드 뭐예요?
구드론, 구드론, 구발.
초짜리 구드론, 구발.
말.
구발. 똑같을 거예요. 어?
아, 여기 갈라졌어요.
최악의 빌드인데?
<laughs>
<laughs>
자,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laughs>
큰일 났네.
뛰면 안 될 것 같죠?
야, 이거 투겟이랑 들어오는 저글링 어떻게 막냐 이거.
질럿이 다행히 안 떠난다?
삼질 때 더 뜨겠죠.
아 그 타이밍이 너무 아프겠다.
오,
어? 아 이거 잡히면 에헤이.
아호. 아, 몰려온다.
싸늘하다.
브레인이 어금니 꽉 깨물었는데.
이 정도면 여기 나와서 대기해야 돼. 성큰질.
그쵸. 빨리 나와야 돼요, 빨리.
그리고 여기는 vulture 뜨기를 기다려야 되나요?
어?
여기. Vulture 안 가시는구나.
아 마린 메딕을 투배럭을 갔네?
포지를 가셨네.
왜지?
포토러시로 앞에 막으려고 하시는구나.
아 저게 맞긴 해요.
입구 막히네.
가스 쉬면서 무리해서 안 뚫으시죠?
잡아 놓고 초짜님 혹시 테크 탔나요?
초짜리 아니요, hatchery 올렸어요.
네.
아직 안 탔는데 지금 링의
어.
여기도
힘은 좀 주네요.
가스 뺐네.
가스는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서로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특히 그러니까 저는 의외로 되게 공격적으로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브레인님 팀이 오히려 이렇게 한 판만 지면 지니까 라서 그런 건지 굉장히 조심스럽네요.
그렇네요.
캐논까지 지을 거고. 서로 조심스러워 지금.
좋아, 좋아.
그치.
NK님 좋아.
MK는 막으면 돼, 막으면 돼 그냥. 그리고
아, 여기도 막고 있는데.
<laughs>
이건 좀 이래서 오버를 하나 보내줘야 되는데 우리 오버는 살리고 상대 오버는 자르고 이게 테란이 있으면 가능한데 옵니다 질럿. 더 줘야 돼요 성큰. 아 근데 왜 맘에라 하셨지? 와 드론 너무 없는데?
그러게요. 오드론인데요?
지금 가스 캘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초짜님 테크 어떻게 되나요? 가스 캐나요? 안 캐고 있어요.
초짜님, 아니요, 안 캐고 있어요. 아까부터.
아 근데 이게 너무 손해인 게 초짜님은 성큰을 안 지었단 말이야 지금.
여기 드론은. 그쵸. 딱 그만큼 많은가요?
아 저 캐논 러시가 너무 신경 쓰이는데. 저거 못 봤거든요 아직도 있었는지.
빨간 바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맞아요. 와, 이거 이제 나가는데.
몇 캐논이에요 지금? 지금 나가야 돼 지금.
3캐논이요.
지금 3 캐논 되기 전에 나가야 돼. 스팀 돼 있으면 파벳 앞세우고 깰 수 있어.
됐죠?
그래.
가요.
나이스.
간다! 빨간 바지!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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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가자, 빨간 바지!
와. 와 살았다. 이거 3 캐논 완성돼 있어서 못 뚫었거든요 이거.
와, 근데 보자마자 바로 스팀팩 쓰고 달리시네요.
그니까.
잠깐만, 링, 링, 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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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가 온다, 그가 온다.
엄청 몰려오죠.
올라가지고.
여기 뒷방? 아, 보고 있어서.
좋다, 좋다.
야, 아, 여기 근데 링 한 마리 봤네요. 그래도 그냥 나오시나?
아니 지금 나가시면 나간다고?
아, 여기 이거 보고,
여기
됐어, 됐어, 됐어.
여기 그냥 노빠꾸인데?
들어가지!
그냥 들어가는데?
들어가! 들어가!
캐논 있나요? 본진에?
캐논 안에 이제 짓고 있네요, 두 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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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들어가! 들어가!
올라, 올라, 올라.
probe만 잡아.
야야야야.
Pylon, pylon, pylon 깨도 돼.
여기도 pylon 깨면 정타이처럼. 아, 근데 얘는 살아남을 것 같은데.
미친.
Pylon 깨.
아 이거 싸우는 거.
Pylon 깨버려.
와, 이거 firebat.
오 뛰었다.
아예 파벳이 깨.
언덕에서 firebat. 언덕에서 firebat.
괜찮아, 괜찮아. 파벳이 있어, 우리는.
아 근데 스팀 너무 많이 빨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Firebat 에너지가 없어요. 올라가, 올라가.
체력 좀 채워줘야 돼. 아 근데 이거
오케이.
아 진짜.
막혔어.
pylon 깨라니까 하면서.
이러면 이러면 zealot 내려오면은
뚫리죠.
예. 아 이거 저 병력 죽거든요.
어우, 스펙도
링 한 번 더 가죠. 여기 드론 좀 채우셨네요.
이젠 메딕 mana도 없어서 힘들죠.
어우.
어느 순간 lair.
지금 누구지? 목소리가? 사운드는
길지.
길지네.
어우.
아, 싸먹히고 링이 왔네요.
아
그쵸, 그쵸. 이 메딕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아하.
메딕이
예.
힘들죠.
저글링 진짜.
페이크다.
아 스팀 두 번 먹은 게 너무 컸다.
피 채우는 척.
응.
야, 이거 노성큰인 거 보고 이제 일로 가는 것 같네요.
잠깐만, 잠깐만. 윈썸님 내려오거든요?
와 진짜 많다.
와.
와 파벳이야 다. 아 끝났다.
이제 올라가요, sunken.
와, 이거 끝났다.
와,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아하.
와, 대박이다.
아니 언덕을 파벳으로 막아.
와,
언덕을 막아 파벳으로. 그치? 아니 언덕을 막아.
아니, NK님이 막아주는 거예요.
와,
아.
NK님이 언덕 막아주면 되지. 안 막아도 돼!
와, 와,
으아! 드론 전멸!
미쳤다. 와, 6, 6kill.
와, 빨간 바지.
와,
얘도 의심해? 나를?
와.
목숨은 살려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네.
아,
그래도 lair는 깨야죠.
라데온 심시티 연구하고 있었는데.
<laughs> 와,
투혼에서나 살아야겠다.
와.
수아님 또 게임 못하고 가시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 우리 내 새끼들 잘 자는데.
일도 안 해요.
또 프로토스 아니면 게임을 못해.
커밀님. 커밀님 저기
아,
와.
안녕 놓고 자러 가요 빨리.
커밀님한테 88% 받고 해보는 거 처음인데, 아, 할만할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러면 저기 해드릴게요. 여기.
예, 번외 경기를 한번 합시다.
네, 번외 경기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 커밀님도 오늘 오후 하루 종일 ladder 돌리면서 연습했거든요.
와, 다 찍네요.
<laughs> 커밀도 오늘 아픈 눈 이끌고 하루 종일 ladder 연습했는데.
그래 또 그 맛이 사라졌어요, 지금.
<laughs>
<laughs>
파이어벳.
야, 질럿도 진짜 짜뱃 앞에서는 무력하다.
아, 중공군, 중공군. 아,
중공군.
와, 이거 어떻게 막아요, 이거.
이제 나오겠네요.
네. <laughs> 그냥 맞으면서 올라가요.
아쉬워서 지지를 못 쳐요, 브레인님.
와.
아,
아이고.
아 근데 그 MK의 그 뒷방 모션이 너무 좋았는데?
와, 그러게요.
예. 수비 너무 잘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끝나다니.
그냥.